저는 한때 기자였습니다. 치열하게 매일 마감을 하고 모든 일을 정해진 대로 빠르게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와중에 잘 하기까지 해야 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잘 나갔고 그런 사람이 모인 조직이 성공했고 그런 조직이 모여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다른 방식은 존재하지 않았고 아무도 그 방식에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한 곳을 바라보고 전진했으며 의견이 다른 사람은 그냥 무시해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기자 일을 그만두고 미국의 시골에 와서 농사를 짓고 책을 읽으며 살게 되었습니다. 바쁘고 치열했던 기자의 삶에서 블루베리와 사과나무 묘목을 심고 깻잎과 토마토 가꾸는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주 느리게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때는 무조건 열심히 살아야 했던 세상도 조금씩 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성장과 경쟁이 오늘의 풍요를 만든 것도 사실이지만 그게 한번 정답이었다고 앞으로도 계속 정답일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에는 이 느린 일상에 적응하기까지 무진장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꾸역꾸역 느리게 살다 보니 정신없이 살 땐 몰랐는데 세상 일은 여러 각도에서 볼 수 있다는 점, 여러 각도에서 봐야만 한다는 점, 결코 하나의 정답만 있지 않다는 점을 배웠습니다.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살게 된 이후 제 인생은 세 가지 부분에서 바뀌었습니다. 바로 시간에 관한 생각과 새로운 통찰력, 남다른 관점입니다. 먼저 매사에 조급하게 접근하기보단 한 발 떨어져서 여유 있게 생각하면 더 단단한 결과를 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나는 언제나 조급했고 시간이 없다고 느꼈는데 시간은 대하는 관점이 달라지자 오히려 느리게 걷는 삶이 꽤 괜찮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한 꺼풀만 벗겨보면 겉보기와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조금만 깊이 들여다봐도 이전과는 다른 시각에서 세상의 다양한 면을 즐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다른 관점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그동안 알았던 상식과는 다른 이야기에 대해서도 관심을 기울이고 호기심을 가지고 접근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학교 시험을 치기 위해 읽었고 그 이후엔 기사를 쓰기 위해 읽었던 책 한 권들이 이전에는 학교 시험을 치기 위해 또는 기사를 쓰기 위해 어떤 목적이 있어서 읽었던 책이라면 40이 넘어 처음으로 아무런 목적이 없이 글을 읽자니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뭔가가 내 안에 쌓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재미있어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미국 농부 김선우의 세상 엿보기라는 제목으로 2017년 가을부터 네이버 비즈니스판 인터비즈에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매우 설레는 마음으로 마감을 맞았습니다. 마치 처음 글을 쓰는 사람처럼 즐거웠습니다. 그렇게 쓴 글이 140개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고르고 고른 45개의 글을 엮어 이 책을 만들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은하수 채널 기적방송국의 크리스탈입니다. 오늘 굉장히 좋은 책을 준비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삶을 모색하는 사피엔스를 위한 가이드, 김선우 지음, 카시오페아 출판사입니다. 김선우 선생님은 12년 동안 동아일보에서 기자로 일했습니다. 경제 경영 분야를 취재하며 돈의 문제는 결국 사람의 문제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사람의 복잡성만큼 세상은 복잡했습니다. 더 오래 행복하게 살기 위해 사표를 내고 미국 시골로 이사왔습니다. 인터넷 매체에 글을 쓰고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를 번역하며 일주일에 3번 수영장에서 수영 안전요원으로 일합니다. 나머지 시간엔 빵 가게에서 빵을 구워 손님을 기다리고 농사를 지으며 야생 먹거리 채집을 합니다. 돈을 더 많이 벌기보다는 소비를 줄이고 재미있을 만큼 일하고 무리하지 않으며 지속 가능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일상이 무너져 내리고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에게 먼저 느리고 거리 두는 삶을 실천하고 있던 사람으로서 함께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고 싶습니다. 김선우 선생님께서는 생산과 소비, 놀이와 창조, 가정과 일터가 섞여 있는 일상을 글로 담아서 이메일로 보내주는 구독 서비스를 아내와 함께 운영한다 하니 이메일 구독 서비스를 요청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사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만 원이 생겼습니다. 갖고 싶었던 신발이나 옷을 사는 게 나을까? 아니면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에 다녀오는 게 나을까? 성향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물건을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 경험은 순식간에 지나가고 물건은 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체로 경험에 투자하는 건 물건을 사는 것만 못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생각입니다. 경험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물건은 금방 싫증이 납니다. 그래서 코넬대 심리학과 교수인 토마스 길로비치는 행복해지고 싶다면 물건을 사지 말고 경험을 사라고 조언합니다. 행복의 적은 적응입니다. 따지고 보면 물건을 가지는 건 끝없는 소유에 대한 집착의 시작일 뿐입니다. 어떤 물건이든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그저 당연해집니다. 고급 시계, 값비싼 소파 마찬가지입니다. 첫 며칠 동안은 끔찍히 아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시계는 시계일 뿐이고 소파는 소파일 뿐입니다. 또 소유는 언제나 비교를 부릅니다. 내가 애지중지하는 노트북, 컴퓨터는 친구가 더 좋은 새 컴퓨터를 사는 순간 부족해 보이고, 거금을 주고 산 내 자전거는 앞집 아저씨의 비싼 자전거 앞에서 초라해 보입니다. 반면 내 경험은 내 일부로 남습니다. 나의 값비싼 스마트폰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바꾸지 못하지만 지난 휴가 때 어렵게 끝낸 지리산 종주 경험은 내 안에 남아 나의 일부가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직접 겪은 경험의 총합이 됩니다.
돈의 힘의 저자 클라우디아 해먼드는 고모 할머니에게 물려받은 유산을 두 곳에 썼습니다. 일부는 팩스기를 사는 데 썼고 다른 일부는 남자친구와 아일랜드 더블린에 여행을 다녀오는 데 썼습니다. 해먼드는 당시에 팩스기를 사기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2년이 안 돼 인터넷이 보급되었고 팩스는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게다가 그 기쁨도 잠시뿐이었습니다. 반면 더블린에서 보낸 주말은 오래 전인데도 불구하고 기억이 생생하다고 썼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경험에 대한 기대는 흥분과 즐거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고 반면 소유에 대한 기대는 마음을 조급하게 만듭니다. 경험은 시작 전부터 즐거움을 주며 끝나도 기억에 남는 특별한 행복감을 주는 활동인 셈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경험이 특별한 건 그 자체로 사회적인 활동이기 때문입니다. 경험은 대부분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하기 때문이고 만약 물건 소비를 꼭 해야 한다면 가장 좋은 건 물건을 통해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을 때입니다. 자동차를 사서 차로 여행을 다니며 여러 경험을 하는 것이 좋은 예입니다. 사람들이 경험을 꺼리는 이유 중 하나는 경험의 불확실성 때문이죠. 물건은 바꾸면 되지만 경험은 환불이나 교환이 안 됩니다. 하지만 바로 그런 불확실성이 어쩌면 경험의 장점일지도 모릅니다. 모처럼 나들이를 하러 갔는데 비가 오거나 여행 중에 산속에서 자동차 타이어에 펑크가 나서 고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경험들이 가장 오래 기억에 남아 미소를 짓게 만든다는 사실에 많은 이들이 공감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만약에 뭔가 살 계획이 있다면 그 돈을 작은 경험에 투자해보세요. 아직 쓸만한 블루투스 헤드폰을 바꾸는 것보다 가족이나 친구와 맛집을 찾아 외식하는 건 어떨까요? 인터넷 쇼핑을 멈추고 동네 산책길에 멋진 카페라도 들러보는 건 어떨까요? 저 크리스탈은 오늘 하루도 아주 소중한 책을 통해서 우리 우주님들과 공감을 하고 이런 경험을 하였습니다. 매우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